비비비 오프레셔.
안녕하세요. 아니, 여러분! 오늘 제가 빡종타를 텐션 높여서 해볼 건데요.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 그냥 제 친구들이 왜 이렇게 영상 안 해, 영상 안 하러 왜 이렇게 맨날 이렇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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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제가 올려봤어요. 올려서 귀찮은 것도 아니에요. 제가 예전에 한번 열이 났고요. 예전에 한번 여행을 갔어요. 하와이 갔어요. 하와이, 하와이, 하와이. 어, 어머. 아, 저, 여러분들, 여러분들, 근데, 동생 있으세요? 아, 전 남동생이 있는데, 남동생이 너무 못생겼어요. <laughs> 여러분들, 근데 있잖아요. 제가 왜 로블을 한 거냐면, 갑자기 하고 싶었어요. 하고 싶어서 했어요!
여러분, 무슨 내
야, 하지마! 하지마. 아, 지금 제 동생이 옆에 있어요.
오늘은
짜증나 죽겠어요, 지금.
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다른 데로 왔어요. 도망쳤어. 반대쪽으로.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아니, 빡종타에 근데 트롤이 그렇게 많아요? 트롤 쉽던데, 근데 이거. 사실은 저 트롤 못합니다. 이게 트롤이에요, 근데? 저 근데 피 좀 채우고요. 피 좀 채우고요. 아니, 누기님 알아요? 누기님 근데 노블 잘하는 건가요? 제가 봤을 땐 별로 중, 아니, 고인물 같지는 않고 거의 초고수라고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중수예요, 초보예요, 아니면 고수예요, 아니면 대대고수예요, 아니면 고인물이에요, 노블? 여러분이 봤을 때는요? 저는 거의, 거의 고수인 것 같아요. 거의, 거의.
여러분들도 요, 로블 해요? 그러면 저랑 언제 친추해가지고 같이 만나서 할래요? 저랑 같이 친추해서 로블 만나가지고 영상 찍고 싶은 분들은 아, 나 진짜. 영상 찍고 싶은 분들은 제 거 유튜버에 제 거 유튜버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면은 이거 하고 싶어요라고 댓글을 달아주면 제가 하게, 아, 제가 친추를 해줄게요. 여러분들 그냥 친추 몇 명 있어요? 저는 열다섯 명. 여러분들 그리고 저보다 언니세요? 저는 이제 아홉 살이에요. 여러분들은요, 몇 살이에요? 저보다 언니이신 분들은 음, 어떻게 하지? 아, 미안해. 미안해. 잘못 말했어요. 잘못 말했어요. 아, 저랑 친추하신 분, 그리고 반모할래요? 반모하고 싶은 분들은 저랑 같이 반, 반모 할까요? 이렇게 채팅창에 남겨주면은 제가 해줄게요. 제가 해줄게요. 제가 틱톡, 아니, 틱토커. 여러분들은 틱톡 보세요? 저는 틱톡을 즐겨봐요. 틱톡 보신다고요? 그럼 틱톡 하세요? 제가 팔로우 해줄게요. 하트랑. 슝, 슝. 아, 제 동생 너무 짜증나. 나 떨어질 뻔, 나 떨어질 뻔, 나 떨어질 뻔, 진짜. 여기서 죽는 사람은 없디. 이거 근데 될까요? 아, 좀 무서워가지고. 아, 아, 안 돼! 아, 짜증나. 그러면, 아.